반갑습니다. 오늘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그 9번째 시간으로요. 특별히 부활의 능력, 부활의 유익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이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 먼저 여러분들 서로를 바라보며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기쁨의 월요일 되세요. 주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한 주 되세요. 아멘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월요일을 승리할 수 있는 그 놀라운 방법이 이제 곧 여러분께 주어집니다. 아시죠? 하세월이라고 4월 18일부터 6주간 진행됩니다. 월요일이 힘드시다 하시는 분들은 참석하시면 월요일이 기다려지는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아멘들은 많이 하십니다. 네. 이 봄이 되면 우리는 부활에 대해서 부쩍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한 2주 정도 남은 부활주일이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우리의 눈을 들어 온 산하를 바라보면 산하 가득히 생명이 소생하는 것을 봅니다. 꽃이 피고 그리고 새싹이 돋아나는 그런 것들을 바라보며 우리는 부활을 간접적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사실 우리는 부활을 매 순간 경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속에는 이 부활이 마치 아직 먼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이 자연의 섭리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죠. 그래서 그 속에는 죽음과 부활이라는 그 하나님의 섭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로 인해 추운 겨울 마치 죽은 것 같은 나무들이 언제 그러냐는 듯이 다시 싹을 틔우고 꽃을 피우면서 살아남을 우리 가운데 보여줍니다. 뿐만 아니에요. 우리가 죽은 듯이 잠을 잡니다. 매일. 저도 제 아들이 한참 곤히 잘 때는 한 번씩 덜컥 겁이 나서 숨은 쉬고 있는지 옆으로 바짝 붙어서 귀를 기울입니다. 그러면 새근새근 아주 잘 자요.
이렇게 죽은 듯이 밤에 잠을 자다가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눈을 번쩍 뜨고 하루 일상을 시작하는 것, 그것 또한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그 부활의 섭리를 매일매일 경험하고자 주신 선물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 순간 부활을 경험하고 있음에도 이 부활을 멀게만 느껴지게 만드는 것은 다름 아닌 우리가 부활이 무엇인지 아직 잘 모르고 있기 때문이며, 또한 부활을 이루기 위해서 반드시 마주해야 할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떨쳐버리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본문의 말씀, 이 베드로전서의 말씀의 배경은 그러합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복음 때문에 이 로마의 엄청난 박해를 당했던 수많은 죄 없는 그리스도인들이 그 죽음에서부터 살아나고자 카타콤 지하동굴로 숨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생활의 터전을 떠나서 온 세상으로 이주를 하게 돼요. 해외 여러 지역, 특별히 이 소아시아 지역, 지금의 터키 지역을 말합니다. 그곳으로도 많은 성도들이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는 믿음을 위해서 박해를 받고 있는 성도들에게 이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그들이 겪는 이 모든 고난을 넉넉히 이겨나갈 것을 권면하고 또 격려하는 이 말씀을 기록했던 것이죠. 물론 그 베드로에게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감동하여서 그 모든 것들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우스갯소리가 하나 있습니다. 어느 날 마귀가 신문에 이런 광고를 냈다고 합니다. 이제껏, 이 마귀가 좀 오래된 마귀인가 봐요. 요즘은 신문에 광고를 잘 안 낼 텐데, 어찌됐든 이 마귀가 신문에 광고를 냈는데 이제껏 자신이 행했던 모든 사업에 필요했던, 사용했던 그 도구들을 정리한다라고 광고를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중 유독 하나만은 팔지 않겠다라고 말했으니 그것은 다름 아닌 낙심이었다라고 합니다. 왜냐고 사람들이 물어보니 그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다른 어떤 모든 도구들은 다 버려도 이 낙심만 내가 가지고 있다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있기 때문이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시대도 그러합니다. 우리는 잘 깨닫지는 못하지만 이 시대에도 이 사탄과 마귀는 이 낙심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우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사람들도 이 낙심을 통해 이 마귀의 공격 앞에 무기력하게 낙망하고 좌절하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사탄과 마귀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이 세상의 사람들은 어쩌면 그것이 당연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믿는 성도들도 동일하게 이 공격 앞에 종종 무너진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교회는 지상에서 이 낙심이라는 것을 모르는 유일한 곳이 바로 교회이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이 교회에는 누구든지 교회만 온다면, 특별히 낙심되었던 사람들이 교회를 찾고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의 심령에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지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곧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세상의 사람들이 꼼짝할 수 없이 당할 이 낙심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게 만드는 힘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전체를 통하여서 이 낙심되고 고난받고 핍박받는 이 성도들에게 끊임없이 격려합니다. 이 베드로전서 전체의 내용을 한마디로 한 단어로 말하자면 그것은 다름 아닌 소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소망을 말하는 그 현실은 어떠하냐면, 그 현실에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모든 성도가 세상 사는 동안 고난을 받는 것, 그런데 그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지금 이 세상은 공중의 권세 잡은 자, 곧 사탄과 마귀의 영향력이 여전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오히려 고난이 없다면 그것이 이상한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법, 곧 사탄과 마귀가 주장하는 이 세상의 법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런 우리를 미워하는 것은, 세상으로부터 우리가 핍박을 받는 것은, 미움을 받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라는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말씀에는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께 찬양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 긍휼을 따라 우리가 거듭남의 축복을 누리게 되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거듭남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는 것으로, 우리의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우리가 태어나게 됐는데 이것을 거듭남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육체적으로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절망, 곧 죽음을 안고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십자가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영접하면 우리는 영적으로 다시 태어나게 되며, 동시에 그 순간 우리는 새 소망을 안고 태어나게 되는 것이죠. 베드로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 소망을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경험하는 거짓되거나 일시적인 소망과 구별하기 위해서 특별히 말하기를 산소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산소망을 확증하는 증거, 그 증거가 있으니 것은 다름 아닌 부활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곧 이 부활의 능력은 낙심과 낭만과 절망 가운데 빠질 수 없는, 그것 가운데 이겨낼 수 없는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겨내고 그 모든 것들을 견뎌내는 힘을 우리 가운데 공급해 줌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만 합니다. 이 부활이라는 말의 이 단어의 의미는 아주 단순하잖아요. 다시 살다라는 그런 뜻이죠. 그런데 이 뜻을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부활이라는 이 말 자체, 죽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죽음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육신의 죽음만을 생각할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는 죽음을 도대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우리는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 죽는다라는 것은 단순히 몸이 죽는다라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 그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이 죽게 되는 것이다. 우리의 본질이 죽게 되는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졌다. 우리가 죄에 빠지게 되었다라는 것을 통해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이 죽음의 개념을 생각해 볼 때 전적으로 죽었던 자라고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특별히 에베소서 2장 말씀에 이 죽음에 대해서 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2절 말씀에 기록하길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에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좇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아멘. 이 말씀은 죽음에 이른 자들의 구체적인 모습이 어떠한지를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곧 우리가 주님을 만나기 이전에 세상 풍속을 좇아 살아가는 모든 삶이 바로 죽은 삶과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어서 3절 말씀에도 이 죽음에 대한 설명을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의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아멘. 다시 한번 확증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았던 과거, 육신의 마음이 원하는 대로 그저 그렇게 살았던 과거, 세상의 사람들과 동일하게 살았던 그 모든 과거, 그런 것들이 죽은 삶이라고 말씀합니다. 즉 우리는 주님을 만나기 전에 죽어있던 존재였습니다. 이렇듯 성경이 죽음에 관하여서 표현할 때 영적인 죽음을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다시 사는 것도 역시 단순하게 그냥 몸만 사는 것, 그것이 전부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지요. 우리는 보통의 사람들이 부활이라고 하면 생각하는 그것, 마지막 날에 이루어질 영광스러운 부활 혹은 우리 육신의 부활만을 생각하지만 성경은 우리의 영이 죽은 것을 죽음이라고도 하듯이 동시에 이 죽은 것으로부터 다시 살아난 것 또한 부활이라고 부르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에베소서 2장 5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아멘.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실 때 우리도 함께 부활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하늘에 앉았다고 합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살아났다는 것을 말하는데, 여러분들 굳이 원어나 이런 것들을 보지 않아도 그냥 이 성경의 한글 성경 자체가 과거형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이 부활이 몸의 부활, 그 마지막 순간에 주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실 그 영광스러운 부활만이 전부라고 한다면 이 말씀이 그렇게 기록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의 의미는 이러한 의미로 갖게 되는 것이죠. 장차 부활할 것이 아닌, 그것만이 전부가 아닌, 그리스도를 믿고 중생한 사람들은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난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우리에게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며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했다라고 가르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을 믿는 이 믿음으로, 주님의 부활을 믿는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이 죽음에서 일으킴을 받아 다시 살아난 부활의 권능을 받은 자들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의문이 들어요. 그러면 도대체 주님은 왜 부활하셨을까? 주님께서는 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만으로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끝내지 아니하셨을까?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만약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상태로 그대로 머물러 계셨다면 곧 죄에 패배한 상태로 그분의 삶도 끝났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반드시 부활하셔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활 자체가 죽음을 꺾었다는 뜻이고 죽음을 무력화시켰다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이에요. 야고보서 1장 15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이 죄의 마지막 결과가 죄의 입장에서 그 죄가 열매 맺는 가장 좋은 열매가 다름 아닌 사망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주님께서는 죽은 채로 그대로 계셨다면 우리 주님은 이 죄의 열매인, 죄가 자랑하는 극상의 열매인 이 사망을 꺾지 못하게 된 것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부활하셨고, 그래서 이 부활은 우리 신앙의 핵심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부활의 능력, 곧 이 부활의 유익은 그리스도께서 부활을 통하여서 죽음을 이기셨고 그 죽음을 이기신 사실, 곧 죄를 파괴하신, 사망을 파괴하신 그 사실이 직접적으로 나에게 주어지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믿음으로 그 죽음을 이기는 부활에 함께 동참하였기 때문에 나는 이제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도인 우리는 이미 부활한 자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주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이제 새로운 생명으로 다시 살아났습니다. 우리는 죽음 이후에 부활할 성도일 뿐만이 아니라 이미 부활한 성도입니다. 과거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는 이제 새롭게 살아났죠. 새로운 생명이 되었으니 우리는 그 새로운 피조물에 합당하게 불신자들과 똑같이 살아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물론 보통의 사람들이 바라보았을 때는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똑같이 먹고 마시고 잠을 자는 별반 다를 것이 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여러분 한번 부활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과는 존재 자체가 다른 피조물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소망에 마지 않는 마지막 영광스러운 부활이 우리에게 또한 선물로 주어졌습니다. 믿으시나요? 믿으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삶을 이 땅 가운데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부활이 우리 가운데 주어졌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이 부활이 우리 가운데 선물로 하나님의 약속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세상의 사람들과 같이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소망, 영원히 가둘 수 없는 산 소망의 근원이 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여기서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첫 열매라고 표현합니다. 그냥 열매라고 해도 될 것을 첫 열매라고 말씀하는 그 의미는 이제 우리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열매가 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죠. 마지막 날, 그때가 되면 우리는 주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우리 가운데 밝히 보여주셨던 그 영광의 광채를 옷 입고 하나님과 영원히 거하게 될 것입니다. 땅에 묻혔던 몸이 다시 일어나 몸이 이미 썩어서 모든 대기 중에 흩어져 버린 과거의 선조들의 몸의 요소들은 다시 뭉쳐 부활체를 이루게 될 것이고, 하늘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었던 그 영이 다시 그 몸과 결합하여 온전히 하나님의 이 창조의 때처럼 영과 육 모두가 완전하게 부활하게 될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은 이 부활의 보증이며 표시가 되는 것입니다. 이 미국 역사상 가장 훌륭한 신학자이며 동시에 목회자 중 한 사람인 이 조나단 에드워드라는 목사님의 훌륭한 설교 중에 이런 설교문이 하나 있어요. 설교 제목이 이러합니다. 심판날 다시 만날 분쟁하는 목사와 교인들이라는 제목의 설교예요. 뭔가 설교 제목부터 여러분 예사롭지가 않죠. 이 설교는 그 당시 이 성찬 문제로 인해 약 23년여 정도 목회하던, 시무하던 노샘프턴 이 교회에서 해임이 되시면서 성도들을 향한 고별 설교였다고 합니다. 그는 이 교회를 섬기면서 교회적으로도 큰 부흥을 경험했을 뿐만이 아니라 미국 전역을 부흥으로 물들였던 1차 대각성 운동의 중심으로 그렇게 사용되기도 하였습니다. 이 목사님에게는 신학적인 문제도 도덕적인 문제도 없었으나 성도들의 뜻을 받아들이세요. 성도들이 해임하기를 원한다면 해임 마주하고 받아들입니다. 그러면서 이 마지막 고별 설교 때 이 제목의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설교에서 만일 정말 성도 한 사람이, 모든 성도 하나하나가 자신이 부활할 것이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을 믿는다면 우리가 서로 다투고 불신할 수가 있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 세상이 마지막이 아니라 정말 부활하여 하나님과 그리고 장차 다시 오실 주님과 이 땅 가운데서 함께 살아가며 다시 만나 교제할 텐데, 하나님의 형제자매로서 서로를 용서하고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설교 제목처럼 목회자와 성도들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사랑에 맞지 않는 가족들, 여러분들 지금 마주보고 있는 이 성도들끼리 우리가 서로를 귀하게 여기지 못하고 다툼이 일어나고 미움과 원망의 마음이 일어난다고 한다면 그것은 엄밀하게 말하자면 부활을 믿지 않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입으로는 나는 부활을 믿습니다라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그 중심은 자신의 부활도 그리고 우리 주님의 부활도 믿지 않는 것이 된다고 합니다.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는 삶을 살지 않는다면 그것이 바로 내게는 부활 신앙이 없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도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 이야기들 하잖아요. 특히 외국이나 이런 데 가면 에이 뭐 내가 또 올 것도 아닌데, 이 사람 뭐 한 번 보고 평생 한 번 보고 말 건데, 이런 핑계로 사실 우리가 대충대충 그냥 원래 우리의 모습과는 다른 조금 풀어진 모습, 잘못된 모습들을 우리는 노출하기도 하는 것이죠. 그런데 부활을 믿는다면 이 부활을 통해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과 모든 성도들을 반드시 다시 만날 것인데, 그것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있다면 우리는 내 삶을 적극적으로 거룩하고 온전하게 살아가게 만드는 일종의 장치가 바로 이 부활이 된다는 것 또한 부활의 유익이라는 것을 여러분 또한 아셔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이 산 소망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원동력은 부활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 부활의 능력은 참으로 우리 주님과 이 주님의 부활을 믿는 믿음으로 가능해진다는 것 또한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결코 사라지지 않는 이 산소망으로 세상을 이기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소유하고자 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현실의 삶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또한 증명해야 합니다. 이 증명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는 삶으로 우리가 그동안 지속적으로 깊이 있게 살펴보았던 이 팔복의 말씀처럼 살아가는 것이 바로 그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조금 더 엄밀하게 말씀드리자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말씀 그대로를 지키며 행하며 살아가는 것, 곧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세상이 우리를 말하는 그 그리스도인이라는 단어 그대로 살아가는 삶이 그러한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또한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죽으시고 그냥 죽으신 것은 아니죠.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으십니까? 또한 우리도 그 부활에 동참할 것이라는 확신과 소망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나는 날마다 죄에 대해서 죽노라 그렇게 고백하며 오직 말씀의 순종함이 우리의 자랑이 되는 참 그리스도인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